카드를 대주세요. 처리되었습니다.
안녕.
유혹 좀 더 만지라고.
그림자가 좋은가?
꽤 흐려졌군요. 근데 별로 안 춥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근데 이건 뭐지?
빨리 가볼게요.
뭐죠? 뼈 없나요?
어떻게 하죠? 팔이 안 돼요.
크리스마스 맥주 얼마 안 남았.
오늘 맛있겠다, 어떡하냐? 이거 어, 그거 참.
와인만 챙기면 끝인다. 그게
천 원짜리밖에 안 하는데? 이걸로 살까요?
과일도 있고 케이크도 있으니까 과자는 오늘은 패스할까요?
과자 하나만 살까? 진짜 딱 한 개만 살까요? 눈을 감자 같은 감자 맛 나는. 아, 근데 먼지가.
방금 과자를 안 먹겠다 결심.
여기다가 통과시켜가지고 이렇게 통과시켜서 반만 붙이면 될 것 같은데?
Rocking around the Christmas tree, have a happy holiday.
이미 다 마신 거 아니에요? 없어요. 언제 마셔?
아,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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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려했던 일이.
아니.
음, 아니, 망, 망했다.
아, 아, 이럴 순 없어.
해꼬챙이 없나요? 아, 됐다.
오. 휴, 그래도 안 들어갔네요.
됐어요. 네, 처참한 거는 찾아볼게요.
그래, 또 답답이다.
과연.
두근두근.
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죠?
음, 괜찮잖아. 알코올 맛 완전 거의 안 난.
알코올 맛 나요? 그냥 알코올인데? 진짜요?
엄청 달아, 근데.
응. <laughs> 딸긴 거 보이지가 않는데요?
유튜버.
왜 중간 일정은 없, 없는 거죠?
중간 일정이 있었어요?
원래 이렇게 크림을 바르고 먹는 건가요?
아, 그럼 더 맛있는 거 아니에요? 맛있네.
콧물인가요?
아니에요. 비 오는 거 맞나요?
안 온대요.
아, 정말. 제가 일하고 있다고요.
날씨 요정, shimsim eugene.
어, 이렇게 찍어야 돼. 이렇게 사람이 나오나? 찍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 세 시간 걸리나요? 아, 귀여워.
어, 옛날에 세 시간인데 지금 이제 한 시간으로 요령 생겨가지고.
어떡해. 어, 어떡해.
<laughs>
귀여워, 신기해.
이름이 뭐예요?
초코야.
어, 진짜요?
초코.
왜 장군이가 아니에요?
<laughs> 거기까지 생각 못해서.
아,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진짜 순하다.
꼬리가 웬만한 강아지만 하네?
안녕.
약간 작은 강아지만 하죠. 사람들.
안녕, 토코 안녕.
저 여기로 가려고.
<laughs>
갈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허니문 하우스랑 신천지를 가자.
허니문 하우스 가고 싶었어요. 날씨 좋을 때 거기 얼마나 가고 싶었는 줄 알아요?
그러면 해물탕 먹고 허니문 하우스를 가요.
좋아요.
허니문 베이비. 응? 야하다.
저희 집 호불호가 엄청 심해요.
왜요?
이제 요즘에 사실 젊으신 분들은 강한 맛에 많이 익숙해져 계시잖아요. 그래서
벌써 세 시예요. 또 완전 화이트 크리스마스네.
허니문 하우스.
우와.
어, 어. 찍어주는 것만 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어, 어, 지금 여기 배경 예쁜데? 우, 우.
아니, 저 배도 너무 그림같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귀엽다. 아싸, 제주도다!
너무 좋다.
폭포 소리?
네.
웬일이야?
네, 여기는 폭포.
할까요?
진짜요? 근데 지붕만 봐도 이쁘다, 진짜로.
팔랑거리는 머리카락들은 뭐죠? 도착!
아, 드디어?
<laughs>
그 소리가 너무 웃겨.
뭐가 그렇게 웃긴 거죠?
저, 저분의 표정이 잊혀지지 않아요. 건너편에 있었어가지고.
좋아요. 이건 좀 많지 않아요?
비슷비슷해요. 얘는 기름진 거, 얘는 담백한 거.
아, 그럼 이거랑 이거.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럴까요?
네.
담백한 식감 좋아하면 부시리.
이거랑 이거?
이십 분 넘게 걸릴 것 같아요. 한, 네, 한 바퀴 천천히 돌고 오십시오.
이십 분이요?
산타. 산타. 아니 여기 있는데? 안돼 안돼.
이십삼 번이요.
아 이거 빵꾸라도 찍어요?
네, 안녕히 가세요.
오늘의 와인은?
오늘의 와인은
어떤 거요? 가스티입니다.
아, 예.
아까 전에 우리가 아까 전에 여기 한라산 올라왔어.
맞아, 우리 어디 갔냐면은
네,
가시는
아이고, 우리 어제 먹고 왔는데. 야시장 갔다 왔어요?
네.
잘 먹을게요.
네.
엄마 보여줘.
계속 뭐가 붙네.
안 갈래. 안 갈래.
빨리 와봐요.
내일 보자. 오.
내일도 제주에서. 닫아야 돼. 아, 무거워. 우리 강아지가 뭐를 뜯으면 어떡하지? 백 퍼센트인데. 아.
그 스티로폼 아닌가요?
지도부는 서비스.
전화해봐요, 한번. 어? 영업 중이긴 해요.
그거 지도. 그냥 아직 서 있는 거 아니야?
꽃이다.
꽃이다.
감사합니다. 제일 심각한 걸 보여줘야 되니까? 방금 조작하신 거 찍혔나요?
개 심각하게 보여야 되니까 이거는. 어디 가세요?
거래는 됐어.
응. 과자 됐고.
이거 뭐야? 뭐죠? 진라면은 뭐예요?
진라면. 빨리 진라면.
사천이백 원, 봉투 백 원인데 필요하세요?
네. 우박 보관함.
음.
잠시만요.
가기 싫어요. 음. 정화쌤 제주도 한 달 살기 언제 할 거야?
언제예요?
나 그럼 몰래.
저도 올래요.
나 원래.
언제예요?
원래 원래. <laughs> 언제예요?
퇴사해야 가능한 거 아니에요?
응?
절대 부, 불가능하지. 일하고 있을 때.
예. 저 따뜻한 아메리카노 세 잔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짠.
짠.
어디 갔어요? 땡.
<laughs>